쉬운 매일 성경, 오늘의 말씀은 로마서 8장 6절입니다. 육적인 생각은 죽음을 뜻하고 영적인 생각은 생명과 평안을 뜻합니다. 네, 우리의 삶은 무엇을 생각하느냐에 따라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바울은 오늘 말씀에서 아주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육적인 생각은 죽음이고 영적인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다. 여기서 육적인 생각은 단순히 본능적인 욕구나 감정이 아니라 하나님 없이 살아가려는 마음의 태도를 말해요. 자기 힘으로 모든 걸 해결하려 하고 세상의 기준에 따라 판단하며 두려움과 비교, 욕심에 끌려가는 그런 생각들 말이에요. 그런 생각은 결국 우리를 지치게 하고 메마르게 하고 고립되게 만듭니다. 그 반면 영적인 생각은 하나님을 바라보는 시선에서 출발합니다. 주님이 주시는 말씀, 진리, 사랑, 약속을 떠올리는 생각들. 이런 생각은 우리 안에 생명을 심고 마음속에 평안을 흐르게 합니다. 오늘 하루 당신의 마음은 어디에 머물러 있나요? 무엇을 자꾸 떠올리고 있나요? 우리의 생각을 지키는 것이 결국 우리의 마음을 지키는 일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우리의 삶 전체를 지켜냅니다. 오늘도 당신의 생각이 하나님께 향해 있기를, 그리고 그 속에서 참된 평안과 생명력을 누리시기를 기도합니다. 자, 오늘의 묵상 질문입니다. 나는 요즘 어떤 생각에 자주 머무르고 있는가? 하나님께 초점을 맞춘 영적인 생각이 내 하루를 지배하고 있는가?